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유순미입니다. 자, 어, 유튜브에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 자료 화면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자, 우리 카카오톡에 가시면 터치해서 오시면, 자, 카카오톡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 설정에 오시면, 자, 전체 설정. 전체 설정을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오시면 채팅, 채팅에 오시면 쭉 이렇게 올리시면 간편 녹음 버튼 사용에 불을 한번 켜주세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불이 켜져, 꺼져 있을 건데 이렇게 그러면 채팅방마다 채팅방마다 마이크가 생깁니다. 아, 지금 테스팅이라 이렇게 저는 저하고 채팅방에 오면 하단에 이렇게 마이크가 생깁니다. 이 마이크는 무엇이냐 하면 어, 우리가 문자로는 다 전할 수 없는 마음들이 있어요. 문자로는 다 전해지지 않는 마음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 채팅방 예로 어, 생일당한 친구들한테 생일 노래를 해서 보내는 것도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떨어져 있는 분들, 어, 아이들과 떨어져 있으면 아이들한테 어, 잘 지내니 건강하고 어, 어, 코로나, 요즘 코로나 시대죠. 코로나 조심하고 건강하고 밥 잘 챙겨 먹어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것보다 엄마가 아빠가 목소리로 아니면 어, 친구가 목소리로 안부를 전한다면 그 걱정과 사랑하는 마음이 같이 들어갈 거예요. 자, 저 같은 경우, 자, 저희 엄마한테 한번 해볼게요. 저희 엄마한테, 자, 저희 친정엄마한테 목소리로 만약에 보낸다면 저희 친정엄마는 어, 연세가 있어서 카카오톡을 하지 않는데, 자, 마이크를 터치해서 꾹 누르신 상태에서 말씀을 하셔야 돼요. 엄마, 자, 엄마, 엄마 딸이 엄마 사랑하고 우리 엄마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엄마 딸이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늘 건강하고 건강 잘 챙기시고 밥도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엄마가 저를 사랑하는 만큼은 제가 엄마를 사랑하지 않겠죠. 아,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겠어요. 그래도 엄마 딸이 엄마를 굉장히 사랑한다는 거. 하늘만큼 땅만큼 아이들 말대로 우주만큼 사랑한다는 거. 엄마가 제 곁에 오래오래 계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사랑해요. 요렇게 하고 나면 제가 목소리로 엄마한테 진정한 마음을 보냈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 자, 요렇게 목소리로 전해집니다. 자, 한번 들어보실까요? 버벅거리긴 했는데 그게 우리나라 사람은 어, 참어라를 많이 배워서 어, 잘 안 돼요. 자,
엄마, 엄마 딸이 엄마 사랑하고 우리 엄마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엄마 딸이 오래오래 볼 수 있도록 늘 건강하고 건강 잘 챙기시고 밥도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엄마가 저를 사랑하는 만큼은 제가 엄마를 사랑하지 않겠죠. 아, 자식이 어떻게 부모를, 어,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겠어요. 그래도 엄마 딸이 엄마를 굉장히 사랑한다는 거. 하늘만큼 땅만큼 아이들 말대로 우주만큼 사랑한다는 거. 엄마가 제 곁에 오래오래 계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사랑해요.
자, 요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요렇게 보내면 어, 마음도 같이 가겠죠? 어, 쑥스러워서 얼굴 보고 얘기 못 하시는 분, 요런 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간단하게 어, 음성 메시지 보내는 걸, 카카오톡에서 음성 메시지 보내는 걸 녹화해 봤습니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